네, 오늘 에이프로젠 오랜만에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때 당시에 굉장히 설명을 많이 드렸었죠. 이제 작년 말부터도 굉장히 많이 드렸고, 결국 여기가 깨지는 순간 어쩔 수가 없다고 분명히 설명드렸어요. 여기 밑에까지 내려와야 될 수밖에 없다. 이 움직임 자체가 위에서 이렇게 매물을 쌓아놓고 내렸기 때문에 이 매물값만큼은 터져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영상 다 있으니까 보고 오세요. 그래서 요 사이즈만큼 지금 터지게 되면서 밑에까지 다 내려온 상황이다라고는 보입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여기서 지금 뭐가 바뀌었어요? 각도는 좀 바뀌었죠. 하락이 깊게 나오고 지금은 횡보 구간으로 좀 접어들게 되면서 여기 구간에서 지금 생각보다 방어는 잘 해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관점상 봤었을 때는 요 정도 파도만큼 다 내려왔다라고 좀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해줘야 되는 건 다시 올라가야죠. 사람이 원래 올라왔다가 어쩔 수 없이 좀 떨어지는 경우도 생겨요. 변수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희망을 잃지 않고 다시 올라가야 되겠죠. 근데 반응 자체는 이제 다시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평선들 수렴도 거의 다 된 상황이기도 하고, 지금 거래량도 막 무리한 만큼의 움직임은 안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많이 안 나와야 좋은 거예요. 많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건 보통 조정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크게 아직 안 나온 걸 봤었을 때 아직도 터트릴 에너지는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 거기다가 더해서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아직 돌파는 못했지만 계속 요 지점 건드리기 시작을 했거든요. 뭐 당연히 바로 이렇게 돌파가 나와주면 제일 좋고요. 한 번 더 눌렀다가 몇 번 이렇게 눌렀다 나오더라도 항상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종가로 위로 돌파가 나와야 이 매수 매도 간의 힘겨루기에서 이겼다라고 볼 수 있다 설명드렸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돌파가 위로 안 나오고 아래로 나오면 아래로 팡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그 자리 자체가 가격선으로 친다라 그러면 지금 요 시점입니다. 팔백십 원 정도 되거든요. 팔백십 원 이상 종가 돌파만 나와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다시 힘 붙이면서 가는 것들 얼마든지 가능하다라고 보이니까 너무 희망 잃지 마시고 마시, 희망 잃지 마시고 여기에서 조금 더 여유 있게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각도도 바뀌었고 중요 자리까지 납득 가능한 자리까지 다 내려오고 나서 만든 그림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슬슬 기대해 볼 수는 있는 시점이니까 그거 기억하시고, 대응은 이제 요렇게 하시면 돼요. 두 가지 진입 타점이 존재하거든요. 평단가도 포함입니다. 이런 데 물려 계신 분들 평단가도 다 포함해서 진입 타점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뭐 신규로 진입하냐 아니면 평단가 관리를 하냐, 어차피 진입 타점 관점에서는 다 적절한 자리에서 들어가야 된다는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적-, 적절한 자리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선 여러분들이 선택이에요.
눌림목을 좋아하냐, 내가 돌파를 좋아하냐, 여기서 이제 사람마다 성향이 갈립니다. 정답의 문제가 아니에요. 눌림목은 비교적 안정적인 자리에서 잡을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가격선 자체가 보통 박스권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쓸데없이 털리는 경우는 좀 많이 생깁니다. 반대로 여기 돌파 매매는 시간을 단축하고 딱 빠르게 터지는 구간만 이 먹는다라는 관점에서 가겠지만, 당연히 돌파가 나오는, 나오고 있는 지점은 이미 좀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난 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진입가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어떤 걸 더 원하시는지 스스로 맞는 거는 여러분들이 답을 아실 테니까 그건 스스로 반문해 보시고, 눌림목 관점에서는 당연히 박스권의 하단까지 내려왔다가 지켜주는 거 보고 반등 나와줄 때 공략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평단가 완료는 신규 타점 잡으시는 거고, 돌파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건 시간 낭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확실하게 팔백십 원 정도 이상 종가 돌파까지 나와주는 거 보시고, 그게 이 번이 될 수도 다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이때 타점을 잡는다라는 관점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큰 흐름상 이런 박스 형태의 움직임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 위에 천오백 원대 구간까지, 천오백 원, 천육백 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은 큰 흐름상 있거든요. 물론 중간에 천이백 원 여기 매물이 한번 있기 때문에 천이백오십 원 정도 선에서 한번 찍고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가긴 하겠지만, 결국 큰 흐름상 어차피 박스권은 상단에서 자리만 하단에서 자리만 잡으면 상단까지 간다가 기본 룰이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좀 하더라도 여기 위에까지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어차피 물려 계신 분들이야 평단가 여기서 관리만 어느 정도 해줘도 중간값으로 잡아도 천 원 구간 정도 넘어가기 시작하면 어차피 본전 이상은 이 똑같은 비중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나올 만한 가능성은 충분히 있으니까 이 정도까지 올라올 때 수익으로 빠져나오는 방식들도 충분히 가능은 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체크를 해 놓으시면서 한번 흐름들 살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해는 뭐 충분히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참고 좀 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